제가 조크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지금 파리에서 전쟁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우리 편하고 아주 적군들하고 싸우고 있는데 우리 편이 잘 싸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총도 잘 쏘고 활도 잘 쏘고 아주 칼도 잘 쓴다는 것입니다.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총은 사격에서 금메달 2개나 따고 활도 양궁이 지금 막 아주 또 칼도 펜싱도 아주 뭐 잘하고 있습니다. 별로 안 웃으시는 것 같아요. 제가 썰렁한 그런 조크를 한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선수들이 이제 올림픽 개막 10일째를 맞고 있는데요. 너무 잘하고 또 열심히 해줘가지고 금메달이 9개, 은메달이 7개, 동메달이 5개. 제가 아침 나올 때까지 확인했는데 그래서 종합 6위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중국 수십억의 그 중국, 그 다음에 여러분 미국, 그 다음 프랑스 개최국이죠. 그 다음 오스트레일리아, 특히 수영 이런 데 잘한 나라죠. 그 다음에 영국, 대영제국 영국, 그 다음이 대한민국 6위를 지금 마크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순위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까지는 아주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메달을 따기 위해서 선수들이 얼마나 비지땀을 흘리면서 긴 시간을 노력하고 훈련하고 애를 쓰는지 모릅니다. 오직 그들은 그 금메달을 따기 위해 가지고 메달을 바라보고서 먹을 것, 여러분 뭐 마음껏 먹지도 못해요. 먹을 것, 또 노는 것, 이런 시간들 다 줄여가지고 잠자는 시간 줄여가지고 오직 훈련에 매진하며 열심으로 그동안 달려왔던 것입니다. 참 이런 것을 볼 때 우리 저기 가면 진천 선수촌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와가지고 이게 대표 선수들, 올림픽 출전 선수들은 합숙하면서 막 연습을 하고 훈련을 받는 것이거든요. 비록 메달을 따지 못한 그런 선수들일지라도 참 대견하고 자랑스럽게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오랫동안 당시에 그 고린도 지역과 아데네까지 가서도 이렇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별 성과는 없었습니다만, 근데 저 아덴, 성경에는 아덴으로 나와 있습니다만 아테네를 말하고 있습니다. 고대 올림픽의 거기에 발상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그 고대 올림픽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습니다. 당시 고대 올림픽은 매 2년마다 경기가 열렸습니다.
당시 경기 종목들은 요즘처럼 이렇게 세분화되고 많은 종목들이 아니라 크게 두 가지 종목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복싱하고 레슬링을 합쳐가는 그 펜크라티움이라는 그런 종목이 하나 있었고요. 또 하나는 달리기, 창 던지기, 높이뛰기 이런 것을 합쳐가지고 이루어진 근대 5종 이런 것처럼 펜타틀론이라는 이런 종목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도 선수들은요, 이제 올림픽에 출전하는 선수가 되면 10달, 10개월 전에 미리 모여가지고 합숙하면서 막 열심히 훈련하고 다 연습한다는 것입니다. 그 모진 훈련을 통해 가지고 그 연습을 통해 가지고 이제 훌륭한 선수로 이제 또 메달을 받는 선수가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선수들을 상을 받기 위해 가지고 노력하면서 애쓰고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오늘 성경을 통해 가지고 우리 성도들이 신앙의 경주에 있어서, 신앙의 경기에 있어서 어떤 자세로 또 어떤 태도를 가지고 우리가 하늘나라의 면류관, 하늘나라의 금메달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달려가야 되는가를 귀한 교훈을 우리에게 안겨주고 있다 하겠습니다. 여러분, 올림픽에 출전한 선수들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들이 뭐 때문에 그게 출전했습니까? 오직 상을 받기 위해서, 금메달 따기 위해 가지고 그 이제 경기에 나서고 그동안에 그 모든 수고와 피지땀을 흘리면서 훈련과 연습을 해왔던 것 아니겠습니까? 올림픽에 출전한 선수가 그렇게 사모하고 고대하는 금메달, 우리 성도들도 천국에 가면 우리 주님으로부터 우리가 다 메달을 받고 면류관 받는 그런 사람들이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하면서 우리도 그러한 자세를 가지고 달려가야 된다는 거죠. 열심히 최선을 다해가지고 맡겨진 사명을 따라 믿음 생활을 감당하면서 열심히 열심히 달려가야 된다는 거죠. 이번에 그 펜싱에 있어서 아주 금메달 두 개인가 생겼다는 우리 저 유명한 펜싱의 본래의 그 종주국이 프랑스입니다. 근데 프랑스에서 그 종주국의 선수들을 다 꺾고 우리나라 선수들이 아주 좋은 성적을 얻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게 태극기가 게양되고 저 파리에서 그 펜싱이 그 종주국인데 우리가 마치 태권도가 우리 종주국인처럼 그런 훌륭한 결과를 이룬 우리 금메달 선수 가운데 오상욱 선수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렇게 그동안 국민들이 성원해서 감사하다 이런 소감을 기자가 묻고 하니까 하는데 마지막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니까 이제는 좀 쉬고 싶다는 거죠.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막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열심히 훈련하고 열심히 막 연습하고 거기만 매진해 왔는데 너무 힘들게 달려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좀 쉬고 싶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의 그 참 여자 양궁 선수들 너무너무 잘하잖아요. 삼관왕 금메달 이번에 삼관왕을 차지했던 임시현 선수, 저 선수가 말이에요, 올림픽을 준비하는 과정에 하루에도 수백 발 활을 쏘았다는 거죠. 시위를 당기면서 막 이렇게 활을 쏘고 막 열심히 연습을 했다는 거죠. 금메달을 이제 3개나 땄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 선수에게도 인터뷰를 하니까 뭐라고 하니까 이제 잠을 좀 자고 싶습니다. 정말 좀 푹 쉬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얼마나 지금까지 최선을 다하여 노력하고 쉼없이 연습하고 훈련해 왔는가, 그것을 단적으로 증명하는 그런 고백 아니겠습니까? 이번 올림픽 준비를 위해서 보통 올림픽은 4년마다 한 번씩 이루어지잖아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지난번 올림픽이 1년 연기돼 가지고 올해는 3년 만에 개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대표로 선수 선발이 되고 나면은 그들은 저 진천 선수촌에 들어가 가지고 오직 밥만 먹고 나가지고 자고 그리고 일어나 가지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연습하고 훈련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보니까 우리들도 이 땅의 삶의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열심히 우리도 다름질해 나가야 된다. 우리도 열심히 달려가야 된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우리들에게 권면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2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4절 말씀 시작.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아날지라도 오직 상 얻는 자는 하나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얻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상 얻는 자는 하나가 있잖아. 금메달 따는 사람은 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처럼 그것을 위해서 열심히 막 달려가고 다름질하고 이렇게 노력하고 애쓰는 것처럼 우리가 신앙생활 함에 있어서도 믿음생활 함에 있어서도 이렇게 열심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 땅을 삶을 살아갈 영위해 나갈 때 우리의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사업장에서나 교회에서나 우리가 모든 믿음 생활할 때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것입니다. 가정의 삶에서도 직장의 모든 삶 가운데서도 최선을 다하고, 사업을 하는 사람은 사업의 장에서도 최선을 다하고, 우리 신앙생활하면서도 신앙생활에서도 열심을 다해가지고 맡겨주신 사명을 따라서 충성하며 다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들에게 줄 상을 하늘나라에서, 면류관도 굉장히 종류가 많잖아요. 그 황금 면류관, 뭐 저 시들지 않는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면류관 종류도 굉장히 많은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상을 준비해 놓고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2절 말씀에 보니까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는 믿는 자들에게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할지라도 하늘의 상급과 하늘의 면류관은 정말 주를 위해서 얼마나 충성했느냐, 얼마나 수고하며 땀 흘리며 사명을 감당하느라고 하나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거기에 따라 행한 대로 갚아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상을, 너희들에게 줄 상을 다 준비해 놓고 있다는 것입니다. 큰 상을 받을 자에게는 큰 상을 주시고 또한 작은 상을 받을 자에게는 작은 상을 다 준비해 놓고 천국의 면류관과 하늘의 상급, 하늘의 금메달, 은메달, 뭐 각종 여러 가지 얼마나 열두 보석 진주가 가득한데요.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상과 메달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작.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갔다는 것입니다. 이게 참 얼마나 훌륭한 고백인지 몰라요. 여러분, 어떤 선수들은 막 끝까지 달려갈 최선을 다하지 못하고 그 결승 골인점을 지나가가지고 어떤 사람은 최선을 달려가지고 푹푹 쓰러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거기 가서 아직 힘이 남아가지고 뭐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 사람은 최선을 다해서 달리지 않은 것이 되겠죠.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갔다. 이제 내 앞에는 의의 면류관이 기다리고 있다. 나뿐만 아니라 주님의 나타나심을, 재림을 사모하면서 지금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신앙생활하며 사명을 감당하며 영혼을 구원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면서 막 주님 앞으로 달려가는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그들에게도 똑같이 그 면류관이, 그 상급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오늘 25절 말씀에 그러면 이 하나님 신앙의 경기를 하는 사람들에게서 중요한 것이 있다는 거죠. 지켜야 될 것, 중요한 것이 있다. 무엇인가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지금 다 경기를 겨루고 그래서 시합에 나가는, 출전하고 이게 올림픽 대표 선수가 되고 이런 모든 경기에 출전하는 사람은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된다니까, 중요한 것은 절제해야 된다는 거죠. 셀프 컨트롤이라는 것이죠. 왜 절제를 해야 되느냐? 이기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상 받기 위해서. 여러분, 메달리스트가 되려고 하면은 절제해야 됩니다. 자신의 몸 관리, 또 정신력 관리, 멘탈 관리, 또 이런 모든 것을 다 잘 스스로가 잘 컨트롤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 체급이 있는 경기들이 있잖아요. 유도라든지 태권도라든지 권투라든지 그런 경기에 있어서는 몸무게가 1g이라도 더 나가면 그 사람 출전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 땀을 사우나 같은 데 가가지고 땀을 빼서라도 어떻게 해서라도 그 체급을 맞춰야 되니까 여러분, 그 선수들이 제대로 먹지를 못한다는 것이죠. 야, 그래서 그 자신을 관리하자는 거 아니에요. 또한 정신력도 불굴의 투지와 정신력을 다 배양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근데 그걸 셀프 컨트롤하고 절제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 각자에게는 욕망이 있습니다. 사욕, 우리 각자에게는 개인적인 그런 사욕이 있고 또한 식욕, 성욕, 물질, 또 명예, 이런 모든 욕심들이 있어요. 욕망들이 있어요. 이것을 절제하지 못하면은, 그래서 육체가 원하는 대로 내버려 둔다면은 결국 좋은 인생의 삶 가운데서도 인생의 말년이 그렇게 아름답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막 과식하고 과음하고 막 이런 것들, 그러면 그 몸의 모든 건강 같은 것도 아주 좋지 못한 것이죠. 그런 사람은 승리의 결과를 얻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그런데 우리의 이런 모든 약점들을 유혹합니다. 절제하지 못하도록 인간의 욕망을 자극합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이 사단 마귀의 유혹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동산에 있는 모든 실과 나무를 다 먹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는 먹지 말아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명령하셨습니다. 근데 사탄이 와가지고 뭐라고 꾀고 있습니까? 죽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처럼 눈이 밝아져가지고 하나님같이 된다는 거죠. 일종의 명예욕이 될 수가 있고요. 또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절제하라는 거죠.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지만서도 하나, 이 선악과는 건드리지도 말고 보지도 말고 먹지도 말라, 그렇게 명령하신 거예요. 근데 그만 그 사단의 꾀임에 넘어가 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실패의 인생이 되었고 죽음의 인생이 된 것입니다. 마귀는 뭐라고 합니까? 지금도 우리들에게 늘 우리를 유혹합니다. 넘어지게 합니다. 절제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 모든 삶을 정말 성공적인 삶을 살고 승리의 삶을 살도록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불행하게 만들고 넘어지게 만들고 실패하게 만들고 우리 결국에 가서는 좌절하게 만들고 그러한 인생으로 하도록 우리를 유혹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늘 셀프 컨트롤을 잘 해야 되는 것이죠. 자기 절제를 잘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기 절제를 잘 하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니까 바로 성경은 우리에게 성령을 쫓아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내 개인적인 내 생각, 내 판단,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 아니라 성령을 쫓아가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주고 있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욕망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제하지 않고 자기를 극복하지 않고 자기를 셀프 컨트롤하지 아니할 때는 우리 신앙의 생활에서도 결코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또 그러므로 우리가 이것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성령 충만하여서 성령을 쫓아 살아가는 그러한 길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우리 모두는 성령님을 쫓아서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 가운데 늘 절제하며 우리 신앙이나 우리 삶의 모든 생활 가운데 영위하면서 승리하며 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복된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야 되고요. 또한 자기를 셀프 컨트롤 할 수 있어야 되고, 뿐만 아니라 우리는 여러분 어떤 목표와 목적을 향해 가지고 꿈을 가지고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인류가 말이에요, 이 메달 선수들은 메달을 따는 것이 거의 궁극적인 목적이고 목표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들도 궁극적인 하늘나라의 그 모든 우리에게 주실 면류관, 우리의 상급을 바라봐야 되고, 이 땅을 살아가는 데서도 우리는 꿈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류가 가지고 있었던 아주 이 꿈이 있었습니다. 소원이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
우리가요, 저 새들처럼 우리도 저 창공을, 하늘을 날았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 인류가 가지고 있는 소원이, 꿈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고대도 그랬지 않습니까? 이 밀랍 같은 것을 날개를 만들어 가지고 붙여가지고 나르다가 뭐 이게 그 그리스 신화 같은 데 보면 태양에 너무 가까이 나가서 뭐 이렇게 녹아가지고 떨어졌다, 그런 전설이고요. 여러분, 여러 가지 모든 방법과 날개를 만들어 보고 시도를 했습니다. 그다음 몇 번 해보니까 잘 안 되고 하니까 다 실패하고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지레짐작해가지고, 아, 우리는 날 수가 없다, 우리 새처럼 저렇게 날 수가 없다. 그래서 포기하고 또 도전도 어떤 사람은 해보지도 않았고, 하다가 몇 번 실패하면 그냥 완전히 거기에서 좌절해버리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1903년 12월 17일 날, 여러분 이분들이 여러분 잘 아시는 라이트 형제란 분이 알지 않습니까? 저분들이 목사님의 아들들입니다. 오빌 라이트 또 윌버 라이트 두 형제입니다. 30대였습니다. 우리가 한번 새처럼 날아보자 하는 그런 소망과 꿈을 가지고 비행기를 만들었습니다. 수백 번 실패를 한 거예요. 근데 저게 동력을 달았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기통 13마력의 그 엔진을 달아가지고 그 이름을 뭐라고 했나니까, 나르니까 플라이어라 해가지고, 그래서 마침내 이제 최초로 날아간 그 기록이 12초 동안을 날았다는 거죠. 1초, 2초, 3초, 그러니까 12초 동안을 날았다는 것이죠. 거리는 얼마나 날아가느냐? 여기서 저 뒤에 한 36m를 날아갔다는 것입니다. 그게 인류가 이제 이 동력기를 가지고서 나른 최초의 그 결과입니다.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이제 시도해가지고 59초 동안에 260m를 날았다는 것이죠. 이 라이트 형제가 그 시도를 해가지고 그렇게 날았다는 것이죠. 꿈을 가지고 계속 실패했지만, 수백 번 실패했지만 또 도전하고 또 도전하고 해가지고 결국 비행기를 발명하게 되었고, 여러분 지금 어떻습니까? 우리가 막 미국에도 가고 호주에도 가고 유럽에도 가고 동남아에도 가고, 여러분 뭐 시간가 있고 또 뭐 기회만 된다면 얼마든지 비행기를 타고 저 하늘을 마음껏 날아다니고, 심지어 우주선 가지고 우주에까지 여행하고, 그것도 우주선 가지고 다 우주인들은 갔다 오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런 시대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라이트 형제는 꿈을 가지고 계속 도전하고 도전하고 또 도전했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비행기를 발명하고서 인류에게 큰 이런 편리함과 이런 소망을 안겨다 준 것입니다. 우리들에게도 꿈이 있잖아요. 영원한 천국의 소망에 대한 꿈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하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 하나하나 작은 것이라도 한번 생각해보고 실천해보면 어떻겠습니까? 내가 연말까지는 성경을 한번 읽어보겠다. 그럼 내가 연말까지는 한 사람이라도, 한 영혼이라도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데 한 영혼이라도 전도해보겠다. 또 어떤 사람은 내가 큐티를 하면서 말씀을 묵상하고 그래야 되는데 내가 중간에 좀 하다가 목사님이 말씀할 때 그때는 또 하려고 했는데 잊어버리고 쉬고 있는 분이 있다면 여러분 이번 기회를 통해서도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 큐티하면서 주님 말씀 가까이 나아가 보도록 한번 힘써보겠다. 우리 여러분 새롭게 실천하면서 영원한 하늘나라의 상급과 면류관을 바라보는 가운데 그 큰 소망 가운데서 여러분 오늘 작은 목표를 세우고 작은 실천을 하면서 주님 앞으로 가까이 나가서 궁극적으로 천국의 면류관과 상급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결론입니다. 우리 모두는 주님 앞에 서야 합니다. 그때 어떤 사람은 큰 메달 받고 또 우리 주님으로부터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시들지 않는 면류관, 뭐 여러 면류관도 종류가 많거든요. 면류관 쓰고서 기뻐하고 할 그날이 곧 다가옵니다. 나는 아무것도 주님을 위해서, 어떤 사람도 부끄러운 구원을 얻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다 면류관 쓰는데 자기는 뭐 개털 모자 같은 거 하나 쓰고 다니고 이러면 참 안타까워. 그때 얼마나 후회한들 소용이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서의 올림픽에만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상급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의 모든 것은 천국의 그림자입니다. 우리들을 위하여서 천국의 금메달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하늘나라의 면류관이 우리를 위해서 준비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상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받을 그 칭찬과 상급과 면류관과 천국의 금메달을 생각하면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며 영혼을 구원하며 또한 맡겨진 충성과 봉사의 모든 일에 주님을 위한 영혼 생명을 건지고 저 작은 자들을 위해서 모든 주님 앞에 충성한 이 모든 일 끝까지 잘 감당해서 주님 앞에 칭찬과 상급받는 우리 모든 동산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